가자 일단 광부 퀘스트 먼저 깨러 갑시다 여기서 더 고뇌하다가는 시간 많이 갈것같아 이제 빨리 이거 퀘스트 끝내고 위쳐 장비 강화도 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 광부들을 한번 찾아볼까 해요 오호 늑대님들 그 굳이 나한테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말라고요 역대님들 이러진 마십시오. 힘들어집니다. 그냥 주변지를 어쨌든 여기 아니지. 그래. 여기일 같았어. 제 트롤 같은데? 트롤 이면 은 잔존 생물 아닌데, 어 오그로이드 잡종 인가？아니지, 음, 오그로이드야. 어. 아, 모르겠다. 안녕. 야, 이야기라도 하자. 쾅쾅, 넌 뭐니? 오그로이드, 쾅쾅이. 쿠엔, 얘는 무조건 쿠엔이네요. 오이. Ah! Wait, I wanna talk. Ah, and then go to the talk? Talk? But you call or call you whamma wham like dance? Exactly. Why do you wham em? Get him up, troll house? Troll say out man's?

포인, 포인, 아, 아, 어, 한 방이야? 와 진짜 이거 피하면서 해겠네. 야 여기 랩차가 진짜 나면은 으 문제가 있구나. 랩차가 나면 못 깨네. 터져, 터져. 오, 야, 카운터, 쩐다. 카운터 저쩐는데 야, 이 정도면은 진짜이거나 애매한데? 깰 수는 있을란가? 그냥 보내주면은 난 딱히 그냥 뭐 받을 것못 받는데. 어쨌든, 여부분 봤으니까. 일단, 잡아 봅시다. 폭탄도 딱히 안 꺼지고. 아니, 엑시 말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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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유. 어? 뭐야? 추락 걸렸네? 어? 뭐야? 어, 이것도 가능해? 와, 반은 깎았어요. 어. 얘는 무조건 앞에를 때려야 돼. 어, 쾅쾅이 온다. 쾅쾅이. 어, 쾅쾅이. 어, 어, 자, 출혈. 아, 이게 무기 자체가 출혈이 있는 건가? 아니면은 공격 자체에 출혈이 있는 건가? 오! 오케이. 출혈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요. 불열 짱. 불열 짱 짱. 저한 한두 대만 때리면 된다. 팟! 차! 마지막한 대! 음... 괴물기 힘에 담긴가 캐롤라인 그냥 괴물은 다 잡아야겠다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잡아야지 레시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얘는 잡았어요 힘들었다. 굳이 괴물 살려줘봤자 뭐 딱히 나한테 없잖아 있는..있어 있아 뭐야 있는거.. 어 뭐야 어머 늑대들아 왜 거기 있니 내 말이 거기서 못도잤니자 로치야 가자 아 원래 여기 길가에 시체가 있었네 나 그거 안보고 왔구나 자 일단 그 전에 가기 전에 그 중변 방금 전에 생겼던 스켈리그 퀘스트 있잖아요. 고된 시기라는 퀘스트 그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2분 그 다음에 또 확인할 만한 게 여기 주변에 있나. 여기. 부서진 카트로부터의 흔적을 따라가자. 뭐야, 얘네들은. 내 커였잖아. 내 커. 래커! 파이! 얀에게 보내는 편지 편지를 케어트롤드의 대장쟁이에게 전달하자는 저 위에 마을이니까 위차 퀘스트를 먼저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받고 이 퀘스트도 깨고 어요 일로 어떻게 일로 가지 마. 말 점프. 우리 로치는 자꾸 말을 멈추는 걸 좋아합니다. 왜 가는 길을 자꾸 멈추는 건지 모르겠는데. Hello. Oh, I'm Found so your miners. They went in a troll's cave and started mining while the troll was home. Hi. Didn't any? No. Troll won't be any more trouble, though. Small comfort. Still earned my reward. Yeah. Here. 자, 그래도 트롤은 제거해 줬으니까 더 마음 편하게 갈수 있겠다. 자, 크라운은 203 크라운 광부 캐스가 끝났습니다. 돈만 받고 끝내냐? 아니면 은 그냥 장비까지 얻어서 끝낼 거냐? 이거에서 레이젠은 그냥 잡았어야 됐는데 아, 아깝다. 자, 이번에는 케어 트롤 대의 대장쟁이에게 예. 예. 전달하러 가죠 이거 전달하고 의뢰 캐스트 한번더 하고 그럼 되겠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 Mind your manners, swords need something. Oh, Gerald of Rivia, the favorite lady branded for our sword in the air of his race. Yeah, they call you on the Greetings, White Wolf. I suspected you'd come by. Yeah, yeah. yeah The best stock armory in all s k e l e o n l gladly take your tag. I'll take your tag. e I'll g l a l y t 이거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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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 일단 왠지 보물 지도 같은 건다 삽시다. 됐다, 뭐. 뭐냐 뭐 뭐. 아니, 대장장인 얘잖아. 왜 말이 안 걸어져? 이마 뭐지? 왜바을안하지이거 아닌데?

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왜왜왜 왜, 왜, 내가 뭔 잘못했다고? 제 인정. 어 저쪽 땐어 아무 실안 했어요. 아무 실안 했다고. 어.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건데, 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말해봐, 말해봐, 말해보라고. 으 제길 그래 죽여라, 죽여. 젠장 아니, 어차피 버그 때문에 살짝 애매하긴 했어. 어, 경비병한테 뚜들겨 맞으면 돈 잃는 거야? 나 얼마 잃었냐? <laughs> 야, 이 정도면 그냥 게임을 불러오지. 씨. 야, 어떻게 반을 가져가냐? 더러운 놈들. 아니, 대장장이가 말을 안 받아줘가지고 했지만, 어, 갑자기 돈다 훔쳐가네. 새키가 그건 너무 하잖아. 근데, 경비방한테 죽어도 게임은 안 끝나네요. 게임 오버가 안 뜨고 아예. <몬> <몬> 아니, 얘왜 이러냐? 어, 이씨야 명상 한번 하고 갈 거거든. 정도도안듣는놈이네얘니 네, 어머니 편지를 가져왔습니다 는데이 t 보이는데. 이 정도면 안 보이는데. 이 정도면 안보 s

Not every man to go to the trouble. Here, take this. I was thinking, I was like, I'm going to go to the I'm 자 이거를 캐롤라인을 팔고 그 다음에 베드리브리건딘 팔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하나 둘셋넷다여 일곱 다 사둔 다음에 그 다음에 수리가서 수리업만 하고 갑시다. 됐스 수고바위. 자이 정도로 됐고 자 이제 다음 퀘스트는 이제 용이라는 퀘스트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만 하고 아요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저윗동네그 퀘스트 하나 나왔던 건 그거 하나 할까요? 모르겠네 요 일단 용이라는 퀘스트는 여기인데 여기 퀘스트 하나가 나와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깨고 그 용이라는 위처 의뢰 깨고 나면은 그냥 바로 로비그라드나 어 그쪽 가서 i any better? Couldn't help overhearing your conversation. Trial of the path. 길... An An ear jeweled on Skellic tradition. Young men must complete the path. Only then do they turn true warriors. So what's this path like? Old Gunner can tell you all you want to know about the path of warriors. He's the one leads the ritual. Lives at the foot of Mount Ardaclove. <laughs> 아! 뭐야, 이거는 나중에도 되겠는데? 그러면 용 퀘스트를 먼저 합시다. 어, 용 하러 간다. 안녕하 게스트 받으어왔습니다그 용. 그 지이이분 뭐지? 뭐지? 그래. 조사 한번 해 봐야지. But I'll look into it. You said something about victims, right? Two brothers, Askel and Nillis, went out to hunt. Turned into prey. Wounds, so horrible. Even I went weak in the knees when they brought them in. And I've seen my share of bloody harm. Been on 32 raids, from Bovis to the mountains of. Fascinating story, I'm sure. But I'm more interested in these wounds. Can you describe them? Look for yourself. Family's only now preparing the boy's funeral. Their corpses still lie in their home, at the village's northern end. Treat the bodies with respect, mind y u as tradition demands. So, this is the game. What's the game? What's the game? What's the game? What's the game? What's t e game? What's t t s a m e w h t h e g g h See enough corpses in my line of work. I'm a witcher. Here because I took the contract for that dragon of yours. Oh, forgive me. I didn't know. How can I help? the found? the river. The lads, they liked that place since they were tykes. They'd go there to catch hares.

자, 위쳐 센스로 괴물 흔적을 따라 공격이 일어난 장소를 가자. 여기 여기에서 사냥당했다는 거야? 되게 가까운데? 엄청 가까운 곳에서 당한 거잖아. 이 c o l o o d 이거 용이 아닌가 아니야? Might l e a me to the lair. 네 흔적 따라가다 보면은 강아지 시체가. Bones shattered, fell from high up. A nest, a forked tail's looks like, but it's empty. No point waiting. Gotta rustle up some bait. 자, 피레스달 초원장에게 미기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용은 아닌데? 이 정도? 저 둥지에 용이 있다는 거면 은 용이 뒤지기 작다거나. 음. 아니, 그냥 용이 아닌 존재인데. 왠지 나는 후자 같아. 이래놓고 진짜 용 잡으면 나 드래곤 슬레이어 되는 거 아니야? 용 잡은 용사다. 약간 이런 식으로. Can you help with the dragon, or not? Found your dragon's nest. But I'll need bait to kill it. A sheep, for instance. Ah, I see. you gonna stuff it with sulfur? <sighs> Another ally of the brave little shoemaker. Now I'll manage without sulfur. Just need a sheep, unseasoned. Fine. There's one I can give you. It's a bit mangy, but it'll do. Know how to get a sheep to move where you want? Gotta go drive it like a sheepdog. Go at it from the left, it'll go right. Go at it from the right, it'll go. If dogs <laughs> have oh figured it out, think I'll manage as well. 내가 이제 끌고 가야 되는 거야. 그냥 너가 가면 Here, sheepy, sheepy. Sheepy, sheepy. Hey sheep, come here. We got us oh a fork tail to hunt. Giddy up, sheep. 아이고 이쪽 그래. 가야지 왜 안가니 야너 물에 빠지고 싶어? 그대로 직진해 살짝 꺾어 그래 쭉 직진해 살짝만 더 꺾어 오케이 직진 어디가 더 직진 그래 양아 일로 가지말고 직진 오케이 직진 직진 음. <목소리> 저게 <저기> 용이야? 선택, come on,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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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체력 많니 근데 얘가 용이야, 근데? 너가 용이면 좀 희한하겠다, 야. 아, 아, 아. 나 코에 써야 되는데, 코에 넣어 안쓸 때가. 좋아. 잘라왔어안 나네? 펴. 어디? 너내 화를 피했니? 오호, 이 친구가 아주 잘 피하는구나. 무한 공격이다. 아! 호호. 아. 근데 용은 용이네 진짜. 용은, 용이야, 용은, 용. 근데 이렇게 작은 용이 있네 잠깐만, 그럼 내, 그것도 약간 틀렸다는 거네? 나는 뭔가 다른 작은 생물인 줄 알았는데, 용은 용이었어. 잘가. 용의 비늘, 포크테일 가죽, 생고기, 포크테일 변이 인자, 무용수, 머리. 이 놈의 머리를 제가 뜯어가겠습니다. 슈르륵. 푹. 근데 양 어디갔대? 양 내가 버린 건가? 그대로 양은 집에 갔다고 한게 아니고 그냥 도망을 쳤다고 합니다. 허이 Uh, so, will you help with the dragon, or not? Solved your problem. And? That it? Tell me more. Did the dragon breathe fire spit venom? Yeah. That was no dragon. It was a fork tail. Looks similar, but it's smaller. Less dangerous. Less dangerous, you say? But you're a wonder, to be less, as well. Listen. We agreed to a specific sum. 하이, 드래곤그그 괜히 진실을 말해줬구만 어휴 반값을 줬네 야야 학씨 야. 아, 야돈더내나이 ㅅ끼야 이 새끼야. 에이, 돈도 안주는나왜 갑자기 왜 덧을 안 덧을 덧을